오! 우와! 엎드렸다. 엎드려서 피했다.
근데 그 설, 설이 제가 아니에요.
저도 설 아닌데? 일단 잡았다 카이드.
나이스.
설 누구야? 설 누구야?
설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설해 설해 설해. Planting planting planting.
Plant plant 비치 plant 비치. 더 마, 어. 누가 누가 돼지 어 뭐야? 어? 에이? 예? 예? 씨발 일단 비 어, 두 명 당했긴 했어요. 예. 이 씨발 뮤트리언.
씨발 나 혼자 남았잖아.
젠장. 걔, 걔 반피, 걔 반피, 걔 반피. 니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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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와, 씨발. 아!
<laughs>
우와, 우와.
어? 퓨즈, 퓨즈 여기 외벽, 외벽, 외벽.
외벽 확인.
외벽 말고 한 명, 여기 퓨즈 말고 한 명 더 있는 듯.
외벽 보여요? 뚫렸어요 외벽?
아니요, 외벽 안 뚫렸어요. 그, 뭐냐, 퓨즈 로우긴 해요.
야!
나이스!
<laughs>
한 명 더 여기, 여기였던 것 같은데. 제로, 제로.
와, 씨!
이제 마비는 무엇이냐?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이제 상대를 못 움직이게 만들고 스피드를 절반으로 만드는 기술이에요. 효과예요, 그게. 오, 들어오나?
하이, 전화 걸기! 전화. 전화해요.
Droning.
드론이 fast, 드론이 fast.
까비.
아쉬운 거예요, 아쉬운 거예요. 소리 나는데?
어? What?
어, 잡았다, 잡았다! 예, 갑시다. 셋, 둘, 하나.
아직 아직 시간 많아.
전화 걸었어요. 하나 더 컷!
Droning droning.
드론이, 드론이.
일광육실 일광육실. 이거 설해야 될 듯? 어, 설하고 있네. 빠져 빠져 빠져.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비켜 비켜 비켜. 어.
에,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laughs> 비켜야 돼. 당신이 비켜야 돼.
람이 대져버렸는데요?
람이 어디 있는 거야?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죽이긴 죽였는데.
아, 계단.
인간아. 그걸 대져버리시면 어떡합니까? 니네가, 니네가 물어. 잘 가라! Good. 어, Good. 아니 뭐야, 이거 여기 두 개였네?
설하셔야 되는데.
가려요, 가려봐요, 가려봐요, 가려봐요.
설하세요.
봐요, 봐줘요, 봐줘요. 아니! 저 그냥 쐈는데요?
와 씨.
아쉬운데. 그 여기 제로, 제로 그거 있는 것 같아요.
누구한테? 예, 여기도 있어요.
오케이.
와인바 뒤에 보는 중.
봐요, 봐요.
아, 말 존나 많네. 닥쳐.
어? 동시 타놨어요.
나이스.
라스트 계단.
뭐 없는데?
계단에 소리 나는데. 블루 쪽 계단에 소리 나는데.
뭐 없는데? 뒤 일광욕실 봐줘요. 그쪽 봐주세요.
예. 나이스 샷. 슈슈슈 슈슈. 무슨 놈 있는 것 같은데. 블랙비어드, 블랙비어드.
빌비? 어디요?
님 뒤에요.
어,
철광석 쪽에 블 일광욕실 쪽에 빌비 있어요.
일광욕실.
예.
어, 잡았나 보다.
예, 빌비 잡았어요. 어? 뭐요?
나이스.
괜찮아요. 저도 보고 있어요. 다른 쪽으로.
존나 야비하게 싸울 거예요. <laughs> 아이고.
어, 형님?
피아노 봐줘요?
피아노 벅! 아, 까비. 조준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피아노에 벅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